아! 오케이. 인성이 형 그요. 와, 1000만이다. 1000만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그 인성이 형 우리 인형 그 컨텐츠 오픈된 거 그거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? 아, 인성이 형 거 커버 곡 올린 거 그거 들으면서 리액션 한번 해볼까요? 오케이? Let's go! 인성, 인형. 오케이. 이거 맞죠? 이거 할게요, 여러분. 소리 조금만 낮추고. 잠깐만요, 여러분. 잠깐만요. 15초만요. 바로 스타트. 바로 스타트. <laughs> 오케이. 시작.
아침이 오는 소리에 난 잠이 들어요. 오늘도 역시 그대 날 잊고 보냈었는지 그렇게도 쉽게 괜찮을 수 있는지. 항상 변함이 없었던 그대 떠나간 게 믿을 수 없어.
인성 형이랑 진짜 잘 어울린 곡이다. 노래가 진짜 잘 불렀다.
잊어가겠죠. 사랑한단 말조차도 소용없겠죠. 미안해요. 이기적인 나였죠. 사랑한단 이유로 내 곁에만 두려 했었던 걸요. 그래요, 난 가장 중요한 걸 모르고 있었죠.
한다면 그대가 언제나 행복해야죠. 보고 싶겠죠. 그건 어쩔 수 없겠죠. 하지만 힘들진 않게 할게요. 한동안 많이 아파 울다 지쳐 그대를 찾겠죠. 신경 쓰지 말아요.
아유.
나 잠시뿐일 테니까.
일단 <laughs> 나만 웃겨요, 여러분? 그러니까 노래를 너무 잘하는데 <laughs> 지금 저 비디오 보고 있단 말이에요.
언제나 행복해야죠.
비디오를 보고 있는데
보고 싶겠죠.
아,
그건 어쩔
예.
하지만
귀엽다. 되게 되게 귀여워. <laughs> 인성이 형. <laughs> 이런 거 너무 귀여운데? 발자국 슬로우 모션도 귀여워. 이렇게 되게 애처로운 <laughs> 표정도. 왜냐면 볼 수 없는 장면들이에요, 현실에서는.
없었어요?
그냥 볼 수가 없어요. 그냥 현실에서는.
없었어요?
그냥 볼 수가 없어요. 2절 가볼게요.
괜찮아요.
오황!
이대로 있을게요. 당신과 상관없이 그냥 홀로 지킬 수 있는 걸요. 사랑해요. 정말 한순간도 변함이 없어요.
아, 진짜 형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. <laughs> 뭐라고 할 수 없더죠? <laughs> 뭐라고 썼는데 팬들이 할 수 <laughs> 뭐라고 썼는데 할 수 없더죠? 없더죠? <laughs> 할 수 없더죠. 아, 할 수 없더죠. <laughs> 아, 형 미안. 형 노래 너무 잘해. 그치만 귀여운 걸 어떡해.
변함이 없어요. 그대 없는 빈자리도 사랑하며 살아갈게요. 보고 싶겠죠.
바람이 많이 불었구나, 이 촬영할 때.
하지만 힘들진 않게 할게요.
<laughs> 정말 웃겨요?
그대를 찾겠죠.
근데 형이 너무 열심히 해서 웃으면 안 되는데.
잠시뿐일 테니까. 오, 그래요, 나 바보 같지만 우리 지난 기억들 간직하며 홀로 지키고 있을
우리 지난 기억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<laughs> 진짜 잘생겼다. 진짜 잘생겼다.
한동안 많이 아파 울다 지쳐 그대를 찾겠죠. 신경 쓰지 나 잠시뿐인
진짜 잘생겼다. 저 코트 이렇게 딱 닫아주고 싶다. 저게 감싸주고 싶네. 가서 이렇게 추우니까 코트 똑바로 입고 다녀 하면서 이렇게 쓱 쓱 해주고 싶게 만드네. 역시 SF9 메보답다. 화이팅!